환승연애 19화 선공개가 됐어요. 선공개 하자마자 이거 봐봐, 이거 봐봐. 조회수가 미쳤어. 아니 진실게임 존망이라 안 본다며. 이게 영상의 X와 막데이트 후에 만나서 팩을 하는 장면 같은데, 왜냐면 영상 마지막 즈음에 해은이가 들어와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.
아, 그냥 뭐 좀 알았어. 이제 걔의 마음을.
내일 또 퉁퉁 불어오겠네.
아니, 안 그럴 것 같아. 그냥 아까 얘기하고 나서 진짜 마음 정했어. 아니, 걔 마음을 알겠어. 그냥 나 혼자 그냥 진짜 삽질하고 있었던 것 같아. 나는 흔들릴 수 있을 줄 알았지. 이게.
이 이야기 들으니까 어떠세요? 네, 뭐 현규랑 체커 갈 것 같죠? 그런데 초반에 해은이 등장 전에 현규가 거의 역대급 명언을 합니다.
그래도 나는 적어도 내가 그렇게 만났던 사람이 상처 입는 건 반하지 않아. 근데 야, 7년이면 솔직히 그러니까 나는 그래서 그냥 할 때까지 하는 거지. 난 지구 어딜 떨어뜨려놔도 잘 될 건데, 근데 해은 누나의 그런 그 7년 공백과 그거를 꿰뚫기가 쉽지가 않아.
그리고 너는 거기 들어가고 싶긴 해? 그런 사람한테?
뭐 나는 그런 거 신경 안 쓰잖아.
지렸다. 결국 현규, 해은 최종 커플 이 정도면 99.9%. 반박시 당신의 말이 맞아요. 이분덕질.